다음 31번. Fx를 x-2로 나누었을 때 몫이 나왔네. 자, 몫이 나왔으면은 몫을 적어줍니다. x-2에 qx 플러스 3. 자, 그 다음에 요것은 나머지 정리. F3은 2. 여기도 나머지 정리네. Q의 3은, 아, 이게 우리가 궁금한 거야. 이게 답이야. Q3이 답이야. 자, 이걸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 3을 대입하면 F의 3은 3을 대입하면은 Q3 플러스 3. 얘가 2라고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1이지. 자, 다음 여기도 몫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거를 검산식을 씁니다. 16, 3x 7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얘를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그 몫에 대한 이야기네. 나머지는 나머지 정리로 계산을 해서 적어야 돼. 이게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이 없지, 여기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그 나머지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네. 그래서 그 나머지를 찾아줘야 돼. 이렇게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는 이 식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결과지. 그래서 나눴어요, 이렇게. 자, 이때 Q, 우리가 궁금한 것은 Q의 1이야. Q의 1이니까 X에 1을 대입해야지. 1, 3, 1. 2Q1 빼기 1. 그래서 2Q1은 4. Q의 1, Q의 1은 2. 다음 33번. 몫이 등장을 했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식으로 써야 됩니다. x-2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가 3. 다음, 그 다음 것은 나머지 정리네요. 나머지 정리. Q의 1은 2. 그 다음은 이제 요게 우리가 궁금한 건데 이것을 풀기 위해서 몇 가지를 좀 준비해야지. 자, 뭘 준비해야 되냐? P의 1과 그 다음에 P의 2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해야 됩니다. P의 1은 어디 있냐? P의 1은 여기 있죠. P의 1은 마이너스 Q의 1 플러스 3. 그래서 P1은 여기다 2를 쓰면 1. 다음 P의 2도 준비를 해야 되네. P의 2는 여기다 2를 넣어주면 3. 자, 이제 준비가 됐어요. 우리가 이제 저렇게 px를 x-1, 그 다음에 x-2, qx 이렇게 된 상태에서 플러스 여기 나머지가 rx라고 하면은 여기다 1 대입하고 2를 대입하면은 두 개가 똑같이 나와. 그래서 p의 1은 r의 1과 같고 그것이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p의 2는 r의 2와 같고 그것이 3이 되는 거지. 우리는 이제 r을 구하러 가는 겁니다. 여기 R1, R2. 자, 이제 rx를 적어볼게요. rx는 1차식으로 ax 플러스 b고 여기다 1 대입하면 1 나와야 되고 2 대입하면 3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a 값이 나오지? A 값은 2.
자, 이제 R의 3을 구해주면 되겠지? R의 3은 5. 자, 다음 수가 나와 있네. 여기 99라고 나와 있는데 이 식을 풀기 위해서 그 보통 지수 밑에 있는 식, 지수 밑에 있는 수를 x라고 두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대입할 거야. 그래서 99를 x라고 생각하고 이제 적는 거지. 그럼 이 98로 나눴다. 이것은 어떻게 적을 거냐? 이 98은 99보다 1 작은 수, x보다 1 작은 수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누면 몫과 뭐가 있냐면 나머지가 있어요. 나머지는 1 대입하면 나머지, 1 대입하면 1. 자, 이제 여기에 99, x에 99를 적용시키면 얘랑 98, 여기도 99를 적용시키면 뭔가 숫자가 되는 거야. 뭔지 몰라. 플러스 1. 얘를 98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네. 다음 123. 이 123을 x라고 할 겁니다. 123을 x라고 하면 x의 9제곱을 121은 x-2가 되겠지. x-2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있고 여기다 2를 대입해보면 그 나머지가 나오는데 그 나머지는 2의 9제곱. 2의 9제곱이면 512. 자, 이런 항등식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때 여기다가 x에다가 123이라고 써주게 되면 123의 9제곱 121에 여기 어떤 수가 있고 여기 나머지가 있지. 자, 그래서 나머지가 있는데 지금 이 커다란 수를 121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510이다. 이거 몇 번 더 할 수 있지? 그러니까 나눗셈이 끝난 게 아니란 말이야. 우리는 최종적인 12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얘를 121로 더 나눠줘야 돼. 121이 몇 번 들어가나? 3번? 4번? 4번 들어갑니다. 자, 4번이 더 들어가는 거니까 남는 것은 484, 512에서 484만큼 제외를 시키면 28. 그래서 얘를 121로 나누면 나머지 28. 자, 다음 요것은 x를 8로 적고 x의 79 플러스 x의 80 플러스 x의 81 그리고 8이 x였으면 9는 x 플러스 1이지. 이것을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여기에 적어야 될 수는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 수야. 마이너스 1이지. 자, 이렇게 항등식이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x에 8을 대입하면 8에 79 플러스 8에 80 플러스 8에 81. 여기다 8 대입하면 9에 어떤 수 그리고 마이너스 1. 얘를 9로 나누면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래. 9로 나눈다는 것은 뭐 9명한테 나눠준다 이건데 나눠주다 보니까 한 개가 부족한 거야. 그러면 이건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한 개가 부족한 것은 8개가 남는 거지. 나머지는 8이야.